당신이 변화를 만들 수 있어요. 당신은 작지 않습니다. 힘이 있어요. 우리의 소리가 들리나요?
지구를 지키다. 지구가 없어요. 도와주세요. 지구가 불타고 있어요. 빙하가 녹아요. 북극곰아 미안해.
이제 당신은 무엇을 할 건가요?
만들어가요.
라인이죠? 잘하네. 잘하네. 우리 애들이 어디 있어요? 손잡아.
여기 매운 냄새가 나는 게 바로 너 때문이었어?
아침마다 고운 사랑 모아 우리 함께 만들어가요. 아름다운 세상. 라라. 나도 나도.
아린이 쭈?
나도.
저 아빠가 먹은 거네? 아빠가 먹은 거를 어디에 들어갈까? 어디에 들어갈까? 여기다 쏙 줄까?
이거 이거 주스 이거 네가 먹은 거야.
주스 뚜껑이야. 어. 음. 그건 수아가 먹은 거야?
혼자선 이룰 수 없죠.
우와, 뽀득뽀득 잘 씻었어요?
손으로 사랑을 키
지키고 실천하고.
안개꽃처럼.